안녕하세요. 부동산 멘토 고래부동산입니다. 청주시 최중심의 가장 높은 자리에 청주 고속터미널 복합개발 사업을 통해 공급되는 하이엔드 생활 숙박시설로 주거, 근린 생활시설, 쇼핑, 문화공간과 함께 들어서는 힐스테이트 청주 센트럴이 실수요자와 투자자에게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오늘은 힐스테이트 청주 센트럴 분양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활 숙박시설은 지상 팔 층에서 사십팔 층에 전용 면적 백육십오에서 백팔십칠 제곱미터, 총 백육십칠 규모로 들어섭니다. 단지 최상층인 사십구 층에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조성돼 탁 트인 전망과 함께 여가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스카이 라운지를 비롯해 파티연의 룸, 옥외 스파앤사우나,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등 격조 높은 커뮤니티 시설이 제공될 예정입니다. 힐스테이트 청주 센트럴은 교통, 편의시설, 학군 등을 모두 갖춘 청주시 중심생활권역에 위치합니다. 일 층에 청주 고속터미널이 조성돼 광역교통 이용이 편리하며 충북선 청주역과 케이티엑스 오송역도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차량으로는 경부고속도로 청주 아이씨, 중부고속도로 서청주 아이씨, 청주 제이순환로 및 삼십육 번 국도를 통해 청주 시내 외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하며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개통 예정인 흥덕 하이패스 아이씨를 통해 더욱 편리한 광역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상 일 층에서 칠 층 복합 쇼핑몰과 문화공간에는 현대시티 아울렛과 청주 최초 엠엑스관을 갖춘 메가박스 등이 입점 예정입니다. 예술전시, 공연 등을 진행할 수 있는 옥상 가든을 비롯한 다양한 휴식 문화 공간도 함께 조성되는 만큼 원스톱 라이프가 가능합니다. 홈플러스, 현대백화점, 엔씨백화점, 롯데아울렛 등의 대형 쇼핑시설과 충북대학교 병원, 하나병원, 청주현대병원, 가경동 행정복지센터, 가경동 우체국 등이 편의시설도 가깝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부모산, 풍년골공원, 발산공원, 경산공원 등이 가까워 주변 환경이 쾌적하며 풍광초, 서원중, 충북 사 대 부설중고, 청주외고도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조식 서비스, 룸 클리닝, 세탁, 방문 세차, 파티 케이터링 서비스 등과 같은 호텔식 컨시어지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커뮤니티 시설 관리 및 컨시어지 서비스 운영은 자체 개발한 플랫폼으로 스마트폰 앱을 통해 모든 서비스를 편리하면서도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충청북도 청주는 현재 부동산 매매, 전세 지표가 전국 최고 수준에 있습니다. 생활형 숙박시설은 중도금 대출도 비교적 자유롭고 주택수에도 포함되지 않습니다. 힐스테이트 청주 센트럴은 생활형 숙박시설이라 계약 즉시 전매가 가능합니다. 청약통장도 필요 없어 만 십구 세 이상이면 전국에서 청약 가능하고 아파트와 달리 양도소득세도 다주택자 중과를 받지 않고 일반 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네요. 다주택자도 취득세율이 사 점 육 퍼센트 적용받습니다. 힐스테이트 청주 센트럴에 대한 부동산 MGM 프리미엄과 향후 시세가 궁금하시면 지금 바로 관심 고객 등록하세요.